안녕하세요. 저희는 팀 레타입니다. 어, 저희 팀은 재미어트 팀크루 모집에 선정되어 어, 이러한 운동 영상 프로그램을 찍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운동 영상의 타이틀은 함께하는 기초근력입니다. 먼저 타겟은 좌식 생활을 오래 하시는 분들, 취준생이나 입시생들을 타겟으로 설정하였고요.
운동 종목은 네 가지 종목을 선택했어요. 첫 번째 종목은 버피 테스트.
뭐죠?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 버피 테스트를 할 때 가슴이 땅에 닿아야 됩니다. 그리고 일어날 때는 점프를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스쿼트. 자, 자기 어깨 넓이를 벌린 다음에 발을 자, 이겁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푸시업. 자, 푸시업을 하시는데 힘든 사람은 무릎을 꿇어도 됩니다. 알겠죠?
네.
네.
<laughs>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 종목은 마운틴 클라이밍.
알겠죠?
자, 이거 할 때에도 주의할 점이 어깨가 흔들리면 안 되고 엉덩이가 위로 뜨면 안 됩니다.
운동 방식은 타바타를 사용할 거고요.
항상 해, 그냥.
일 세트에 이십 초 운동하고 십 초 쉬고 어, 삼에서 오 세트 정도를 할 건데요. 어, 총 운동 시간은 삼십 분 정도 됩니다.
운동 종목 네 가지 선정한 이유가 뭐죠?
어, 우선 네 가지로 선정한 이유가 손쉽게 이제 다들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그리고 큰 근육들 위주의 운동으로 구성을 하였기 때문에 저희가 에너지 소모량도 커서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효과적이고 기초 체력 향상에 굉장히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네 가지 종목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본 운동에 앞서 스트레칭하러 출발!
Let's get it!
아, 스트레칭 먼저 하겠습니다. 가슴 스트레칭. 엎드려서 어깨 위치에 팔꿈치를 올려놓고 구십 도로 만듭니다. 오른쪽 가슴 먼저 스트레칭하기 위해서 왼쪽 다리를 오른쪽으로 쭉 넘겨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팔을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자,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조심하세요.
자, 그 다음 고관절 스트레칭하기 위해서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립니다. 그리고 앞꿈치에 손을 넣고 앉아, 앉으면서 팔꿈치로 무릎을 뒤쪽으로 쭉 밀어줍니다. 그리고 가슴을 위쪽 하늘 보게끔 앞으로 쭉 내밀어줍니다. 고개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상태에서 일어나서 똑같이 일어납니다. 뒤쪽 햄스트링 스트레칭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 앉아서 앞쪽 다리 구부려서 둔부 스트레칭 해줍니다. 엉덩이. 자, 상체 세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본운동 준비하시고. 준비됐습니까? 네. 자, 버피 테스트 먼저 들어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라스트! 오케이. 자, 다음은 스쿼트입니다. 스쿼트. 준비. 호흡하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어, 저번보다 더 힘드네.
자, 삼 초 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어.
자, 다음 푸시업. 푸시업 할 때도 가슴 닿아줍니다. 준비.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오 초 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진짜 너무 많이 했어.
자, 준비. 마운틴 클라이밍 그대로 시작.
오케이! 화이팅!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오 초 전. 하나, 둘, 셋, 라스트.
에!
네, 오케이.
아.
아.
아, 끊겼어.
아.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좋아! 좋아! 야!
삼 초 전. 하나, 둘, 라스트. 셋.
어깨가 부서질 것 같아요.
아, 나 개 힘들다.
이게 맞는 건가요?
아.
네, 준비.
화이팅!
헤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라스트. 오케이.
어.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두 개 남았다. 오케이! 다섯, 라스트! 오케이. 아, 스쿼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라스트! 오케이.
예!
아, 오 초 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라스트! 열, 오케이.
예!
시작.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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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준비.
화이팅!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라스트! 열, 오케이.
와.
아, 푸시업 마지막. 하나, 둘, 셋,
푸시업을 하는데 무리가 있으신 분들은 무릎을 꿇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라스트! 열. 아, 두 번 나왔다, 두 번. 마운틴 클라이밍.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끝까지! 끝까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초 전. 하나, 둘, 셋, 넷, 라스트! 다섯, 오케이. 아, 라스트, 라스트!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오 초 전! 하나, 둘, 라스트, 셋, 오케이.
어!
이 세트 끝.
아!
아, 아, 막세.
가자, 가자, 가자.
야, 렛츠 화이팅!
네.
아, 버피 시작!
하나.
둘, 할 수 있다! 셋, 넷, 다섯, 라스트! 오케이. 아, 오 초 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라스트! 오케이. 다음 스쿼트. 오 초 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라스트! 열, 오케이. 자, 다시 오 초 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라스트! 열, 오케이. 다음 푸시업. 아, 박수 화이팅! 준비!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아홉, 열, 라스트!
야!
오케이.
이런 점프 마치자.
아! 같이 세, 같이 세.
같이 같이.
같이, 같이 다 같이, 같이 세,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라스트!
예.
오케이. 아!
마지막.
마지막 두 번, 마운틴 클라임 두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라스트!
에이, 에이, 에이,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초 남았다. 하나, 둘, 셋, 넷, 라스트! 다섯.
아, 아,
준비! 마지막, 진짜 마지막 세트! 시작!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크게! 아홉, 열, 오 초 남았다! 하나, 둘, 셋, 넷, 라스트!
아직도 못해. 언제 끝나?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짧고 굵다, 짧고 굵어. 자, 마무리 스트레칭하고 운동 마무리합시다.
네.
자, 똑같이 아까처럼 처음과 똑같이 스트레칭 할 겁니다.
아,
엎드려서 어깨 높이에 팔꿈치 맞추고 오른쪽 스트레칭 먼저 합니다. 왼쪽으로 다리 쭉 당겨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마지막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이제 고관절 스트레칭.
어, 팔꿈치 아니지.
자, 발밑에 발밑에 손 넣으시고 앞쪽 보고 가슴 내밀고 고관절 뒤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일어나서 햄스트링 뒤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스트레칭 앉아서 자, 둔부 스트레칭 시작. 하나, 둘, 상체 세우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운동이 끝났습니다.
각자 본업에 충실해가지고 운동을 하고 싶었지만 계속 스케줄 때문에 미루게 되고 개인 사정 때문에 미루게 되었는데, 재미어트 팀크루 모집에 선정되어서 운동하는 계기가 만들어져서 어, 운동을 열심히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회를 주신 재미어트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지금 일어나세요. 지금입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일 분이 오 분이 되고 오 분이 십 분이 되고 십 분이 이십 분이 됩니다.
그 삼십 분 더 잔다고 달라지지 않아요. 삼십 분 동안 내가 깨어있을 때 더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겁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TEAM LETA 화이팅!
화이팅!
아이!
네.